몸통 갖고 오면서 같이 때려줘야지 힘이 정확히 꽝 실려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레슨 나왔습니다.
네.
네. 오늘은 기분이가 좋아요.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기분이가 좋아요.
네. 네.
근데 오늘은 무슨 레슨 할까요?
오늘은 스매시에 대한 걸 좀 해볼 겁니다.
아, 그렇죠. 스매싱에서 중요한 포인트.
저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부상 없이 잘 때리는 방법.
네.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세게 쳐도 어깨 아픈 자세로 쳐버리면은 오래 못 뛰거든요.
맞아. 맞아요. 그렇게 훅 가면은 처음엔 조금 조금 아프다가 또 많이 아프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어깨가 안 올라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래서 항상 부상 안 다치게 항상 운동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어떻게 스윙해야 안 다치는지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대부분 다치는 자세가 헤드를 내리고 자, 어떻게 하셨더라?
그렇죠. 뭐가 있나요? 안 다치게 스윙하려면. 네.
몸통 돌리고 상체 먼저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온전히 이 어깨 힘이랑 팔 힘으로만 치게 돼서 어깨가 아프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요즘 교정 많이 해드리거든요.
네. 어떻게 교정해드려요?
어깨 아프시다고 할 때 제가 스윙 자세를 보면 대부분 다 몸통 가고 팔이 가요.
네.
근데 이 자세를 제가 자세 잡고 헤드 내렸으면은 몸통이랑 스윙이랑 같이 돌리라 하거든요.
그렇지. 땡겨와서 쭉.
그러면은 이 자세로 했을 때 진짜로 15명에서 5명 다 어깨가 안 아프다 했어요. 이렇게 스윙을 정확하게 했을 때.
그쵸, 그쵸. 맞아. 이게 좀 연결되는 느낌 확실히 알아야지 어깨를 안 쓰고 좀 이렇게 몸 힘을 같이 써줘야 되는데, 근데,
그렇죠? 그래야 어깨가 안 아픈데 이 어깨랑 팔 힘으로 다 그거를 한 세네 시간을 매일매일 때리면 이게 안 아플 수가 없거든요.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또 저희 동호인분들은 게임도 많이 치잖아요. 이제 게임도 많이 치는데 막 하루 10게임 치면서 계속 몸 왔다가 이제 팔 나중에 나오려면은 계속 이 어깨로만 당겨오기 때문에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럼 얼마나 아프겠어요.
무리가 많이 가요.
네.
확실히 이 쥐는 힘을 잘 써야 되는데, 제가 설명드릴 거는 일단 어깨 같은 데가 안 아프려면은 충분히 공간이 공을 좀 멀리 둬야 돼요.
음,
확실하게 멀리 둬야지 내가 스윙 자세가 탁 나오는데, 공을 좀 가까이 두는 분들이 있어요. 스윙이 안 나오니까 이게 말려. 이렇게 계속 가까이서 치니까 공도 이제 말려서 맞은 스윙하니까 자세가 말리면서 스윙하면은 볼도 이렇게 위로 맞으니까 떠는 경우도 있고, 자세가 좁으니까 당연히 어깨가 계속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서 치니까 계속해서 어깨에 무리가 많이 가는 분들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충분히 내 앞에 위에 라켓이랑 팔 공간을 많이 만들어야지 자연스럽게 뿌리는 스윙이 나오는데, 좁을수록 자세가 안 나오니까 팔로 억지로 스윙하다 보면은 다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습니다.
확실히 라켓 공간을 많이 확보해서 때리는 습관을 가져가야지 어깨 안 다치고 칠 수가 있어요. 한번 그러면은 자세를 한번 비교하면서 한번 볼게요. 한번.
네.
자, 시범 한번 볼게요.
네.
안 좋은 자세?
네.
안 좋은 자세.
왔을 때.
이런 식으로 상체가 먼저 가고 팔로 때리시는 분들, 진짜로 돌리고 팔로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몸부터 먼저 갖고 왔다가, 나중에 팔이 나와서, 아이고.
몸통 따로, 팔 따로.
나중에 팔이 나오면은 이제 어깨로만 갖고 오니까 힘이 많이 들어가요.
몸통 가고 이렇게 팔 가고.
와. 자. 오.
<laughs> 따라할 수가 없어요.
오. <laughs> 자.
팔로 이렇게, 아파요.
영상만 봐도, 아, 영상이 아니라 지금 보기만 해도 어깨가 아파 보이는데.
아파요, 아파요. 네.
이럴 때 저희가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저희가, 자, 네, 아파요?
아픕니다.
자, 저희가, 자, 이번에 협찬이 들어와가지고, 자, 대기업 동국제약에서 이제 목 어깨 마사지기, 센시안 마사지기를 이제 협찬해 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걸 한번 써볼 건데 진짜 효과가 있나? 자, 일단 한번 써볼까요?
네. 일단 목 뒤에 놓고.
자, 장착. 네, 장착. 전원 버튼을 세게 누르면은 켜지거든요. <laughs> 자, 오, 야, 이게 생각보다 진짜 시원해요.
근데 진짜로 제가 다른 마사지기도 써봤는데 진짜 이게 훨씬 좋아요.
진짜 시원해요, 생각보다. 네. 저도 다른 브랜드 거 있어서 써봤는데, 아, 진짜 좋더라고요.
진짜로.
좋고, 작고 간편해서 배드민턴 가방에 넣고 다녀도 될 것 같고, 네.
진짜 너무 좋습니다. 진짜 편해요.
그래서 지금 저희 채널에 나오는 링크에서 구매하셔야지 50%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전국 최저가예요. 전국 최저가로 저희 채널에서 통해서만 전국 최저가로 할 수 있으니까 링크 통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이왕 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딱 5월 10일 오늘부터 5월 18일까지 일주일만 판매하고 있으니까 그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또 제가 또 거기다가 이제 연결된 제휴업체에 땡깡 부려가지고 또 동국제약 온 찜질팩까지 서비스로 드린다니까 플러스 동국제약 센시안 목어깨 마사지기.
오, 최고. 짱 시원해요.
자, 그치, 버튼 2개, 전원과 다이나믹 기능과 스마트 기능과 온열 기능까지 있습니다.
<laughs> 진짜 시원해요.
자, 이제 어깨 풀렸으니까 다시 한번 때려볼까요, 이제?
네.
네, 잘 때릴 수 있어요?
이제 근육이 다 풀려가지고 이제 풀파워로 때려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더 안 때려지는 거 아니에요? 아, 풀 파워 나올 수 있어요? 좋습니다. 자, 과연.
몸통이랑 같이.
그치. 이게 다른 게 좀 영상으로 보이면 좋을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이게 몸 나오고 어깨 나오냐 아니면 같이 정확하게 나오냐가 차이가 꽤 커요. 이게. 그치. <laughs> 야, 저 좋은데. 야, 이거.
아우, 가볍네요.
네. 네. 시합장 가져가셔서 목 어깨 풀고 하시면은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 야, 잘 때리네. 오, 몸통 갖고 오면서 같이 때려줘야지 힘이 정확히 꽝 실려요. 그치?
오케이.
오케이. 저걸 다 때렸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저만큼 때려도, 네. 어깨 아파요?
아니요.
안 아프죠?
전혀 안 아픕니다.
네, 역시.
스윙을 정확하게 하고 또 근육을 풀어주면서 해야 이제 오래 때릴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이게 진짜 준비 운동 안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안 할 거면 이거라도 하세요, 그냥. 예? 가만히 서서 게임 기다리면서 그냥 켜면 되잖아, 그냥.
그러니까 온열 기능 딱 켜놓고 이제
그치, 온열기능 켜놓고 이거 맨날 몸 안 풀고 게임하다 다치는 분들 있는데 그냥 게임 대기할 때 이러고 이거 대기하면 되잖아, 게임. 어때요? 오, 시원해.
그러니까 진짜 시원해.
이야, 진짜 시원합니다. 네. 딱 여기 저희 채널 지금 이 영상 링크 통해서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왕 사실 거면은 저렴하게 사시는 게 좋으니까요. 저렴하게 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들 부상 없이 잘 때리시길 바랍니다. 스매싱.
네.
자, 한 말씀 하시죠.
부상 없이 <laughs> 잘 때려볼까요?
<laughs> 자, 잘 때려볼까요?
안녕.
안녕. 안녕.